미남이 목사님 때문에 항상 기가 죽어서 말소리도 그냥 사분사분했는데 오늘은 잘 됐어요. 목사님 안 계시니까 오늘은 좀 큰 소리로 외치고 갈랍니다. 기 좀 피고 살랍니다. 우리 주위 분들한테 축복해 주십시다. 행복하세요. 성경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일어나는 보편적인 좋은 상태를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구원이요, 다양하게 쓰여요. 디모데서에 보면은 여자들은 아이를 낳아야 구원받으리라. 주석가들이 뭐라고 설명하는 줄 압니까? 해석 못합니다. 디모데서의 난의 구절입니다. 그 해석 못할 게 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에 간다는 걸로 한정해서 구원을 해석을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자들 애 못 낳으면 지옥 간다는 말인가? 그게 말이 안 되죠. 그게 바로 여자들은 최상의 행복한 상태가 애 낳고 집에 있어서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밥하는 게 최고 좋다. 예, 남자분들도 아멘을 아는, 집에 가서 행주로 맞을까 봐 그러는가 본데, <laughs> 세상의 아름다운 부부 아브라함과 사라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잘하는 분들이지요. 그분들이 아름다울 수 있었던 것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세상에 제일 엉뚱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화수분이에요. 장로님, 화수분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화수분. 그게요, 전설에 나오는 이름인데 돈이 막 쏟아지는 것이 화수분이에요. 그런데 화수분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 아버지가. 부자되라고. 근데 서울 문간방에 살아요. 그게 우리 단편문학집에 화수분이라는 제목으로 있어요. 그냥 고등학교 때 공부만 하시느라고 저는 공부를 않고 소설만 읽어가지고 다 기억합니다. 어떻게 보면 화수분처럼 만민의 아버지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애가 없다. 나이는 90이 훨씬 넘었다. 얼마나 초라하고 불쌍한 영감입니까? 저는요, 굉장히 행복한 사람이에요. 저는 손자, 손녀 합쳐서 5이에요. 그리고 애들을 크면서 제가 많은 걸 느껴요. 애들, 사람은요, 어렸을 때는 개만도 못해요. 개는 한 달 되면 기어다니고 주인을 알아보고 손내라고 하면 손내고요, 혓바닥 내놓고 다 해. 근데 애들은 1년이 돼도 기지도 못해. 아, 1년 되면 걸어가는구나.
잘 몰라. 할아버지도 몰라봐. 그런데 한 3년 지나면은요, 개하고는 비교할 게 없어. 그래가지고 스스로 생각하고요, 우리 손자가 지금 초등학교 1학년인데 당구도 안 치면서 3쿠션을 할 줄 알아요. 저 만나면 그래요. 할아버지, 어이? 자기 동생 이름이 강우예요. 강우 용돈 줬어? 빨리 용돈 내놓으라는 이 얘기를, 이야, 대단히 지혜로워요. 용돈 달라고 하는 말보다 더 무서워. 세상에요, 아브라함처럼 초라한 노인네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도 믿음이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히브리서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그가 도대체 불가능한 가운데 아브라함과 사라에 대해서 히브리서의 공통된 표현은 뭐지요? 죽은 자와 같은 자. 상식이나 과학적인 일이나 확률적으로 볼 때 불가능하다, 그 말이에요. 죽은 자와 같아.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걸 믿었어요. 사실은 믿었다고 성경이 좋게 평가해 주신 거지, 개뿌리는 <laughs> 뭘 믿어? 못 믿고 슬퍼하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셨어. 아브라함아, 강바닥에 있는 이 모래를 봐라. 너의 자손이 모래처럼 많아질 거다. 그러다 10년 뒤에 또 나타나요. 아브라함아, 하늘의 별을 봐라. 너희 자손이 별처럼 많아지리라. 아브라함 믿음 없어요. 꼭 수준이 저나 여러분이나 비스무리해. 그러니까 우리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워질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진짜 하나님 이제 임박해서 나타나셨어요. 그래가지고 너 아들 낳을 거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행복하게 웃으면서 하나님 너무 무리하시지 말고 이스마엘이나 건강케 해주세요. 동네에서 슈퍼마켓 하는 분이 하나님 나타나셨어요. 야, 너 이 조그마한 가게 해가지고 십일조 고생했다. 백화점 하나 주마. 그러니까 하나님 무리하지 마시고 우리 신일 슈퍼나 잘 되게 해주세요. 말이 됩니까? 그런데 우리는 늘 그러고 있어요. 이거나 이거나. 그리고 이제 연세 많은 분들이 많은데 이제 맥을 놓아버렸어. 아무것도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않아. 목사님, 내 나이에 뭘 하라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난 너무 괴로워요. 나 가만 놔두세요. 그냥 숨만 쉬다가 먹다가 나중에 죽을랍니다.
저도 가만 놔두고 싶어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호흡하고 걸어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뭔가 여러분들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일이 있어요. 그걸 찾아서 꼭 완수하시기를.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아름다운 이름을 교회와 가문에 남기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 아내 사라에게서 아들 낳아. 그러니까 그때서 아브라함이 정신이 번쩍 들었어. 우리 믿음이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언약으로 말씀으로 우리를 권고할 때 받아들입시다. 하나님은 뭐든지 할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서 불가능하면 기도도 안 해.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성가대원들은 한나 아시죠? 사무엘 어머니. 한나 모르는 분은 그것도 팔자예요. 그러니까 집에 가서 아는 분한테 물어봐요. 한나하고 사라하고 비교하면은 사라가 10배나 더 위대해요. 그런데 사라는 설교거리가 안 돼요. 저도 그러고 보니까 설교를 별로 못했더라고. 한나는 열심히 해요. 왜 그래요? 한나는 설악산이라면 사라는 에베레스트 산이에요. 올라가기에 불가능해. 그러니까 아예 시도도 안 해. 저나 여러분들에게 뭔 특징이 하나 있는 줄 압니까? 불가능하면 기도도 안 해. 그냥 죽을랍니다. 나 괴롭히지 마세요. 사라는 죽은 자 같았어요. 너 아들 낳는다 그러니까 웃었어요. 죽은 자 같은 자가 누군가? 과학적으로나 뭐나 불가능한 상황에 빠진 사람이에요. 그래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꼭 하나님의 언약에서 이루어질 거 있다면 기도하고 매달리십시다. 그걸 부르짖는다고 그래요. 골목에서 강도를 만났어. 칼을 들고 돈 내놔. 숨도 크게 못하고 말도 못해. 콱 칼로 찔렀어. 그러면 그때는 가만히 못 있어요. 사람 살려! 이렇게 외치잖아요. 그렇게 외치는 게 부르짖는 거예요. 이제는 죽기 아니면 까무라치기. 도움을 구해야 해요. 누구에게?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하나님 항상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유의해서 듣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요 하나님이 작은 우연으로 우연으로 기적이 일어나게 하셔요. 그걸 받아들이면서 힘을 얻으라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사라가 그랬어요. 너 아들 낳는다. 그러니까 웃었어.
부엌에서 웃었어. 장막이거든요. 장막의 약점은 뭐냐? 소리가 안 막아져요. 그러니까 부엌에서 픽 웃었어. 비웃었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야, 너희 아내 사래가 왜 웃냐? 그러니까 심이 뚝딱 안 웃었는데요. 너 웃었어. 하나님의 언약이 선포되는데 코웃음 치는 사람이 죽은 자와 같아요. 하나님의 언약은 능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50 넘은 분들한테 애 낳으라고 하나님이 욱박지르지 않아. 사라는 믿음의 조상, 어머니가 돼. 그러니까 그 믿음을 실현해가지고 이삭을 주셔야겠으니까 하나님은 그리 하신 거예요. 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게 있어요. 꼭 주시고 싶은 거 있어요. 그런데 믿음이 좀 더 있어야겠어. 그러면은 하나님 모른 척 하셔요. 기도하도록 하셔요. 그러면서 우리가 낙심할까 봐서 때로는 모래를 가리키기도 하고 때로는 별을 가리키기도 하면서 때때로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셔요. 그게 작은 기적들입니다. 우리 교회는 50년 됐어요. 뭐 역사가 긴 건 아니지만 희년이에요. 그래서 50년 기념 개척교회를 제주도에다 하기로 결정했어요. 처음에는 가볍게 생각했는데 제대로 하자. 우리 집사람이 또 그냥 돌아다니더만 아주 좋은 땅을 400평을 덜컥 해야겠어. 근데 우리가 약속하기를 땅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헌금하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그게 거의 30만 원씩 하니까 평당 1억 2천이에요. 우리한테 큰 돈이에요. 우리 집사람 1억 2천 원 쉽게 만들어요. 왜냐하면 은행에 가서 이야기하면 바로 대출해줘요. 그런데 땅 샀대. 그래서 그 다음에 좀 지나서 가봤어요. 진짜 좋은 자리예요. 5km 반경에 교회가 없어요. 그리고 동네 조그마한 사거리예요. 땅을 샀는데 뭐 빨간 말뚝이 박아졌어. 이건 수상해. 이건 개인 누가 장난으로 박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땅 주인한테 이 빨간 말뚝 왜 박으면 몰라. 그래서 시에다 연락했더니만 로타리가 되면서 그게 수용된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땅 주인하고 우리 집사람하고 이제 저는 뭐 되든지 말든지 나는 뭐 상관없으니까 그냥 집에서 놀고 있는데 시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봤더니만 목요일 날 말뚝 박았어요.
그리고 연락을 했는데 아직 연락문이 땅 주인한테 안 갔어요. 그리고 우리가 월요일 날 가서 봤어요. 그런데 그게 140평이 들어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할렐루야. 왜 할렐루야인지 모르겠어요. 140평을 우리가 돈을 안 내놔도 되는 이렇게 좋은 일이 생겨버렸어요. 140평 큰 돈이요. 30만 원씩 계산해봐요. 굉장히 큰 돈이에요. 그 돈 가지면 일생 동안 붕어빵 사 먹을 수 있다니까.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로타리를 만든다는데, 이제 우리 예배당 지을 땅 한 240평 남았죠. 이야, 거기가 이제 조금 높아요. 그런데 시에서 길 만들면서 돌로 잘 축대를 싸줬어요. 할렐루야. 그 돌값만 해도 1,500만 원 든대요. 근데 우리가 싸야 안 돼, 그러면. 그런데 시에서 싸줘. 또 시에서 싸면 시 땅에다 싸요. 우리가 싸면 우리 땅에다 싸야 돼. 그러니까 이만큼 돌이 큰데 그것만 해도 몇십 평이 남았어요. 그리고 거기가 막 어수선한 황무지 같았는데 로타리가 되면서 우리 교회 딱 헌당식 할 때 다 금도 그어놨어요. 그래가지고 반짝반짝 해놨어요. 작은 기적입니다. 그 예배당을 했는데 우리 그 담임 목사님 전도 안 해요. 가만히 놀아. 그런데도 거의 매주일 사람들이 와. 초등학생도 오고 중학생도 오고. 사실요, 우리 교인들이 있어서 미안한데 못 들은 척 하세요. 우리 은퇴하면 거기서 이제 신앙생활 하려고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세상에 아이들이 몰려와. 와, 작은 기적이. 그래서 참 제가 I am so happy 번역하면 발음은 좀 나빠도 이런 뜻이에요. 나는 매우 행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도 생활하고 그러면은 작은 기적들을 일으켜요. 그러면서 큰 믿음, 내가 꼭 필요한 거, 정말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거 있으면 울부짖으세요. 하나님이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죽은 자와 같은 자가 누구냐? 시기 질투에 사로잡혀버리면 죽은 자예요. 잠언에 보면은 시기는 뼈를 삭는다고 그랬어요. 꼭 그런 건 아닌데 대강 보면은 암에 걸린 사람들이 시기가 많은 사람이 많아. 이게 남을 미워하고 남의 약점을 찾는 게 시기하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남의 약점을 막 찾는 사람들을 보면은 여러분, 나한테 시기심이 있다고 한번 돌아봐야 해요. 못 견뎌. 늘 남의 장점을 봐야 해요.
시어머니가 며느리 발뒤꿈치를 보니까 전혀 발뒤꿈치 왜 달걀처럼 생겨서 이렇게 미워한다잖아요. 약점만 봐. 사라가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려고 그랬어. 죽은 자와 같은 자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합니다. 그리고 자기 종 하갈을 남편에게 주었어. 그래서 거기서 아들 낳으면 자기 아들이에요. 그 당시 풍습이 그랬어요. 그래서 난 아들이 이스마엘 아닙니까? 그런데 이 여종이 임신을 하니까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어. 쫓아내버렸어. 그 길로 광야에서 하갈이 죽고 이스마엘이라는 종족은 생겨나지도 못할 건데 천사가 돌려보냈어요. 집으로 가라. 너의 여주인이 온갖 구박을 다 해도 참고 살아라. 너의 뱃속에 한 민족이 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애가 나와서 그러니까 아예 쫓아내버렸어요. 하나님이 눈을 밝혀서 샘을 보지 못하겠으면 광야에서 이스마엘 거의 엄마는 목말라 죽었어요. 시기 질투는 나도 망하게 하지만 상대 사람도 대단히 불안하게 만들어. 이 시기 질투 무서워요. 여기 노회 장로님들이 계시는데 노회 분위기 아시죠? 저는 그분들한테 아무 잘못한 거 없어요. 나하고 이해관계도 없어요. 그런데 교회를 해결하려고 하면 꼭 쫓아와가지고 방해를 해. 내가 잘못 평가 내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시기예요. 제가 하는 일이 잘 되는 거 그냥 못 봐. 걱정하지 마세요. 나하고 같이 다 사라질 갈참들이니까 나중에 조용해질 거예요. 여러분, 죽은 자와 같은 자가 누군가? 사라는요, 남편을 주라고 부르면서 자기 자신을 단장했어요. 화장 안 하신 분 없지요? 며느리를 얻으실 때 화장 안 하고 다니는 생얼굴, 생얼이라고 그래요. 생얼로 다니는 사람은 절대 얻지 마세요. 그런 사람들은 내가 이만하면 됐지, 내 얼굴이 어때? 아주 문제가 많아. 그래도 겸손하게 화장하고, 아, 난 좀 겸손합니다, 나 좀 감춰야 합니다, 이런 사람이 됐어요. 진짜 화장 안고 돌아다니면 이건 도시공해야. 무엇으로 단장하는 게 가장 좋냐? 남편을 주라고 부르면서 남편을 대접할 줄 알아요. 요새 한국 남자들은 도대체 다 뒤집어져 갖고 지금 어떻게 막 우리 친구도 가끔 설교시키면 우리 교회 와서 우리 김 목사님 언제 사모님한테 당하는가 한번 두고 보자 이래. 아이, 와서 사례 받으면 돈값이나 하고 그냥 은혜나 끼치지. 나한테 대해서 그냥 사모님하고 노골적으로 싸움을 붙여. 저는 아직까지 가부장 권한이 서 있습니다. 가끔 쫓겨날 때도 있지만 그래도 남편을 주라고 부르면서, 주라는 말이 아도나이 아닙니까? 내가 어이! 그러면 아, 아도나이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안 나와요. 아도나이 잘 노래. <laughs> 여러분, 남편을 끄집어 내려가지고 발로 깔고 앉아있으면 행복해요? 아니에요. 단장도 문제지. 참, 그래도요, 남녀간에 자기 얼굴 보고 제법 그래도 자신감이 있어요. 내가 오늘 저 장로님들하고 이야기할 때도 제가 동강교회 부임할 때 39살이었어요. 대단히 어린 나이에 부임했죠. 얼굴이 미남이었어. 그래가지고 동네에서 쌈질하던 교회에서 어서 이쁜 목사만 데려다 놓고 그런다고 소문났어. 그것도 진직하지. 60이 넘으니까 그 이야기를 해. 지금은 이제 얼굴로 경쟁하던 시대가 끝나버렸어요. 그래도 제 얼굴 그래도 만족하고 살아요. 정말 이 세상에 누가 자기 얼굴 보고 그렇게 크게 만족하고 평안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 이런 시가 있잖아요. 한 사내가 우물을 들여다봅니다. 그 사내가 미워서 우물을 떠납니다. 가다가 다시 보고 싶어서 와서 들여다봅니다. 윤동주님의 자화상이라는 시예요. 우리 얼굴 보면 지겨워. 그래도 우리 자매님들, 에이, 이만하면 됐지. 요새 멋있는 노래 많이 나오대요. 내 나이가 어때서, 내 얼굴이 어때서, 이래야 해요. 이거 고치기 시작하면은 여기 고치면 여기가 마음에 안 들어. 그래갖고 드디어 풍선 아줌마 돼요. 우리 집사람도 얼굴 삐뚤어졌어. 이상하다. 늘 아프다더만 이제 큰 병이 생겼구나. 근심 걱정했더만 막 그랬더니 막 웃어. 알고 봤더만 보톡스를 맞았는데 이게 잘못해갖고 얼굴 삐뚤어졌어. 우리 연세 많은 조전사님하고 둘이 가서, 그것도 전문 성형외과인가 거기 가야 하잖아요. 이게 치과 가가지고, 사모님 나 보톡스 맞고 좀 남은 거 있는데 맞을래요? 그러니까 무슨 사이다 마시는 건 줄 알고 그걸 맞았어. 아, 둘이 다 삐뚤어졌어. 아, 그거 돌아오는데 한 3개월 걸리더만. 그래서 내 그 뒤로는 내가 우리 교회에서 보톡스 치과 가서 맞지 맙시다. <laughs> 여러분, 단장해야죠. 그러나 단장하는데 온 신경 다 쓰고 내 얼굴 보고 우리 엄마는 나를 왜 이렇게 낳았냐, 하나님 왜 이렇게 창조하셨, 이렇게 자기 얼굴에 외모에 매달리면 죽은 자와 같은 거예요. 대강 만족하고 사세요.
지금 미스코리아 나갈 것도 아니고 또 무슨 얼굴로 취업할 때도 아니고 남편이 얼굴이 좀 그렇다고 해서 어쩌겠어. 애들이 어쩌겠어. 그러니까 그냥 자신만만해. 내 얼굴이 어때서 이렇게 사셔야 해요. 죽은 자와 같은 자지만은 정말 사라는 네가 왜 웃냐? 그럴 때 정신이 번쩍 드는 것 같아요. 아, 이분이 전능자시지. 이분이 무엇이나 할 수 있는 분이지. 저 안 웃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안 웃겠습니다. 그런 자기 고백 아니겠어요? 그래가지고 정신 차리고 만민의 어머니가 됐어요. 그러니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아름다운 노년, 아름다운 장년, 아름다운 청년은 뭐가 있어야 한다고요? 믿음이 있어야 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그래서 이 시대마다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 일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살아있음을 스스로 대단히 생각하며 허송세월하지 말고 그냥 죽어가면 되겠습니까? 무슨 일인가 해야죠. 하나님 나라에 가서 2015년 어떻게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내 일상생활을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축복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